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저는 드디어 이사를 다 마치고 이렇게 집 정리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오늘 엄마 생신이어가지고 가족들을 만나러 이제 본가에 갈 건데 이렇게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일주일 만에 영상을 처음 찍는 거라서 살짝 좀 버벅대기도 하고 뭔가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영상 부디 재밌게 봐주시기를 바라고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금 이 집에 이사 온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제주도로 가기 전에 이미 이삿짐은 다 옮겨놓고 다녀오기는 했는데 제주도로 갔다 와서 짐 정리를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 집에서 산 지가 정확히 일주일이 지났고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가 돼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아직까지도 집 꾸미기나 청소를 위한 제품들이 계속 배송이 오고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정리가 다 된 상태는 아니지만 열심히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집 꾸미기 영상이라든지 집을 소개하는 영상은 조금 찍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봤고요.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COSRX pimple 패드인데 케이스가 이렇게 리뉴얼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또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했죠. 지금 집에 친구가 와 있는데 친구는 방에서 뭔가를 열심히 보고 있고 아마도 유튜브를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나가서 장도 봐오고 이 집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요리를 해서 먹어가지고 지금 뭔가 살짝 거실에서 음식 냄새가 나는 것 같기는 한데 캔들을 켜줬으니까 냄새는 아마 곧 날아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으니까 굉장히 낯선 기분이 들어요. 어쨌든 제가 장 보러 간 얘기를 왜 했냐면 지금 장을 보러 가면서 선크림을 조금 발라놨던 상태고 바깥에 나갔다 와가지고 살짝 먼지가 붙은 기분이 들어서 일단 한번 닦아줬고요. 크림은 뭐를 써볼까요? 요즘에 조금 잘 쓰고 있는 요거 웰라주의 캡슐 세럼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는 리얼 히알루로닉 캡슐 세럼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제주도 갔을 때 엄청 미니 사이즈로 가져갔었어요. 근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딱 뭔가 여름에 쓰기 좋은 느낌? 그냥 이런 젤 타입이어가지고 유분감도 전혀 없고 딱 수분감만 있는 느낌이라서 제주도 가서 잘 사용을 했는데 오늘도 그냥 이거를 사용을 해줄게요. 지금 뒤로 보이는 모습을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집도 화이트 톤으로 거의 다 맞춰서 꾸며봤고요. 조금 조금씩 all white로 구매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은 원목을 조금 섞었어요. 근데 정말 정말 아주 조금 섞었기 때문에 그냥 또 화이트 톤으로 꾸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이트 톤으로 꾸몄지만 여전히 여기 위에 천장 조명은 거의 켜고 있지 않아가지고 뭔가 아늑한 느낌이 들게끔 집을 꾸며놨어요. 제가 instagram에 엄청 조금 조금씩 집 사진을 올리고 있는데 되게 많이 궁금해해 주시더라고요.
얼른 영상을 가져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우선은 이렇게 아주 조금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크림은 요거 사용해줄게요. 아이뽀 선크림인데 뽐니 언니 마켓에서 구입을 했어요. 뭔가 살짝은 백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요런 그냥 일반적인 선크림이고 발림감은 되게 좋아요. 이렇게 조금 바르고 보면은 살짝 하얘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선크림을 바를 때 그냥 로션처럼 발리는 것도 좋아하기는 하지만 요즘에는 그냥 발림감이 좋고 선크림을 발라도 베이스 지속력이나 이런 게 괜찮다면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도 받고 나서 열심히 잘 쓰고 있어요. 확실히 수분감이 좀 있는 선크림이고 되게 쫀쫀하게 올라가는 선크림이라서 기초를 조금 더 잘 올라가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집에서 처음으로 makeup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라서 지금 여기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최대한 좀 맞춰본다고 컬러감을 조금 맞추기는 했는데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아마 촬영본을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줌을 조금 당겨봤고요. 오늘 베이스는 요거를 사용해볼 거예요. 요거는 또 제가 후니언님 마켓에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 롬앤에서 이렇게 새로 파운데이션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그 제로 쿠션을 되게 잘 사용을 했었는데 비슷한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얘는 롬앤의 제로 레이어 파운데이션이고 저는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샀습니다. 오늘 아예 처음 써보는 거라서 완전 깨끗하죠? 이렇게 한번 짜볼게요. 일단 컬러는 요 정도? 제가 얼굴이 조금 타서 사실 요 컬러도 조금 밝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요번에 요 파운데이션을 출시하면서 요 브러쉬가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어떻게 바르면 좋을지 일단 고민을 조금 해봤는데 저는 그냥 여기에 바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사용을 해볼게요. 그 필리밀리의 V컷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첫 느낌은 굉장히 모가 부드러워요. 진짜 까칠거리는 느낌 하나도 없이 완전 완전 부드럽고 발림성도 되게 좋은 느낌? 그리고 컬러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느낌이죠. 제가 4호를 사서 그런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쓱쓱 좀 발라주고 퍼프로 한번 조금 더 두드려 볼게요. 지금 살짝 발리는 느낌상으로는 결자국은 조금 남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반대쪽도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집에 이사 오면서 가구를 정말 엄청나게 많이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집은 원룸 형식의 집이 아니라서 애초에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는 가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예 새로 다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원래 원룸 같은 경우에는 장롱이라든지 책상이라든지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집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거는 세탁기랑 냉장고 정도였고 나머지는 진짜 아예 다 새로 제가 맞춰야 되는 정도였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새 가구를 엄청 많이 구입을 했는데 다 조립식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정말 폭풍 같은 일주일을 보냈어요. 진짜 퇴근하고 들어와서 조립하고 청소하고 배치하고 이렇게 배치했다가 저렇게 배치했다가 아주 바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두드려주는 거는 그냥 쿠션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다 바르고 보니까 바를 때 결자국이 아예 안 남게 발리지는 않아도 되게 깔끔하고 밀착력 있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감도 꽤 좋은 편이고 이렇게 조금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을 하고 나서 한 번은 두드려줘야 조금 더 밀착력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로 쿠션이 저한테 지속력이 또 나쁘지 않았고 사용감도 되게 좋았어가지고 아마 비슷하게 만드셨다면 이 제품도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엄마 생신이셔가지고 본가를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장을 하고 있고요. 사실 엄마 아빠 집에 갈 때 화장을 거의 안 하고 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뭔가 오늘은 엄마 생신이고 맛있는 것도 먹을 거고 하니까 화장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오늘도 또 택배가 되게 많이 와서 화장을 다 하고 저녁 시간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피부 표현은 이 정도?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뭔가 착 피부에 잘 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창문 앞에 앉아있는데 조금 눈이 부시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희 집이 채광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집을 구할 때 정말 포기할 수 없었던 게 채광이라서 진짜 채광이 좋은 집을 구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 창문이 있고 또 여기 앞에도 창문이 있고 거의 모든 방마다 창문이 두 개씩 있거든요. 그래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제주도를 다녀오면서 면세로 구입을 한 요거 파우더 사용을 해줄게요. 진짜 완전 새 제품이에요. 저는 오늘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에다가 얇게 묻혀가지고 살짝만 쓸어줄게요. 요즘에 여름이라서 그런지 진짜 어떤 베이스를 써도 지속력이 계속 안 좋은 느낌인 거예요. 물론 조금 제 피부 상태가 안 좋기도 했고 비도 오고 전체적으로 날씨가 굉장히 꿉꿉한 날씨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서 요즘에 마음에 드는 베이스 찾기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조합이 괜찮았으면 좋겠네요. 일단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오늘 브로우는 요거 사용해줄게요. 오랜만에 프리사이슬리. 최근에 클리오 제품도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제주도에 가져가서 일주일 내내 그 제품을 사용하니까 조금 다른 제품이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프리사이슬리를 꺼냈어요. 제가 제주도에서도 뭔가 살짝 말씀드리긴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보니까 챙길 게 진짜 너무 많고 돈도 진짜 많이 들고 하더라고요, 이사하는 게. 그래서 신경 쓸 거 신경 쓰면서 또 돈도 계속 체크를 하고 나가는 돈들, 또 체크해야 될 사항들, 전입신고 등등등 굉장히 많은 걸 신경을 쓰느라 진짜 일주일이 슉슉슉슉 지나갔어요. 그래도 이제는 전입신고도 다 했고 뭐 가스 연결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한 상태라서 거의 다 끝나가기는 하는데 지금 집에 살짝 보수할 사항들이 있어가지고 또 그 보수 공사 일정을 잡는데 시간을 조금 쓰고 있어요. 네, 확실히 회사를 다니니까 이사를 하고 나서 챙길 걸 챙기는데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회사를 갔을 때는 또 집에 없으니까 집으로 사람을 부를 수가 없어서 그게 조금 힘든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한 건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서 좀 양해를 해주셔서 봐주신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일정을 잘 잡아가지고 지금 보수 공사를 아마 주말 중에 하게 될 것 같아요. 토요일까지는 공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눈썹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그려줬고요. 살짝 제가 눈썹이 비대칭이라서 요거를 맞추는 게 항상 고민이기는 한데 잘 맞추기가 힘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이 파운데이션 외에는 뭔가 그렇게 새로운 제품을 쓸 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고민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쉐딩을 해볼게요. 쉐딩 맨날 쓰는 거. 이거 제가 마켓으로도 열었던 제품인데 혹시 구매하신 분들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진짜 너무 궁금한데 후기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보내주시진 않았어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잘 사용하시는지. 저는 진짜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을 해서 강력 추천을 드렸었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잘 사용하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마켓을 엄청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놀랐어요. 이때까지 열었던 마켓 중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마켓이어서 되게 놀라기도 했고 감사하기도 했고 그랬던 마켓이었습니다. 립 제품들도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조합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단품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래도 또 이벤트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여러 가지 색상으로 조합을 예쁘게 구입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이 정도로 쉐딩은 해줬고요. 오늘 하이라이터는 이거 사용을 해줄게요. 요즘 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사실 하이라이터 컬러가 이런 구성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살짝 뭔가 저는 여기 가장 짙은 이 컬러는 안 쓰게 되더라고요. 아직 뭔가 좀 겁이 나가지고 여기 두 컬러만 이렇게 믹스를 해서 여기 코끝 이렇게. 근데 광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부담스럽지 않고 입자도 고운 것 같고 이렇게 코끝이랑 여기랑 그다음에 여기 살짝 광대 부분에 요즘 사용해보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진짜 makeup 계획이 하나도 없었어가지고 지금 무슨 컬러를 사용을 할지 고민인데 제가 오늘 라카 팔레트를 그냥 또 쓸까 하고 꺼내봤거든요. 근데 조금 깜짝 놀란 부분이 있어요. 물론 미세하게 컬러가 다른 것 같기는 한데 두 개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는 젠틀이라는 컬러고 이건 페이보릿이라는 컬러인데 블러셔 컬러는 확실히 다른 게 보이거든요. 근데 섀도우 컬러가 진짜 진짜 비슷한 컬러예요. 살짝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너무 컬러가 비슷해서 특히 베이스 컬러는 아예 똑같은 컬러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깜짝 놀랐어요. 요거랑 요거랑 진짜 비슷하죠, 컬러가. 오늘 저는 젠틀 요 팔레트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 사실 이미 영상에서 사용을 했던 제품이라서 조금 사용하는데 고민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한번 간단하게 makeup 할 거라서 라카 팔레트가 사실 이 팔레트 구성이 그렇게 다채롭지가 않아가지고 활용하기가 엄청 좋은 팔레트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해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블러셔를 먼저 이렇게 발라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베이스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에다가 올려줄게요. 이 팔레트를 그래도 조금 컬러감 있게 사용하는 방법은 블러셔도 아이섀도우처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조금 컬러를 더 추가할 수 있어서 생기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택배가 매일매일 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집에. 진짜 집에 맨 처음에 제가 제주도를 갔다 왔을 때 말도 안 되게 택배가 많이 쌓여 있었어요. 문을 열 수도 없을 정도로. 그래서 그때 진짜 혼자 낑낑거리면서 짐을 다 옮긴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차차 제품들이 다 오기 시작하면서 정말 매일같이 전쟁을 했어요, 택배 상자랑. 저는 요거랑 요거를 조금 섞어서 음영을 조금 줘볼게요. 이게 택배를 많이 시키면 짐을 뭐 조립하고 이런 것도 일이긴 한데 사실 또 가장 큰 일 중에 하나는 택배 박스를 다 분리를 하는 거거든요. 안에 보면 포장재가 진짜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택배 상자 버리러도 엄청 왔다 갔다 하고 재활용도 엄청 하고 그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정리를 다 끝냈을 때 그 쾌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사를 다시는 못할 것 같기는 한데 또 이사하고 인테리어도 하고 이런 게 좀 너무 재밌어가지고 가끔 그냥 인테리어만 한다고 하면 이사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이제 이사 자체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 조금 사용해서 음영만 조금 더 넣어볼게요. 이쪽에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음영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저는 촬영을 하고 친구랑 촬영을 한 개를 더 할지 말지 지금 고민 중인데 오늘 저희 집에 있는 친구는 제주도 여행을 3월에 같이 갔던 소공이라는 친구거든요. 자기 makeup 하는 걸 찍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남한테 뭔가 makeup을 해준 게 아주 아주 어렸을 때 유자랑 소공이랑 제주도로 갔을 때 유자 화장을 해준 적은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처음이어가지고 살짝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은데 펄은 그냥 롬앤에 들어있는 이 펄을 쓸까 봐요. 살짝 컬러감이 잘 맞는 편이라서 저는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 위주로 좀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조금 집을 이제 회사랑 떨어진 곳으로 구하면서 집 크기가 원래 있었던 집보다 정말 많이 넓어졌어요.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이제 한참 길어졌다는 단점이 있기는 한데 집은 조금 더 커졌고 그래서 살짝 뭔가 삶이 윤택해진 것 같으면서도 출퇴근 때문에 조금 힘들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집이 넓어지니까 확실히 좀 사람 사는 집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원래 원룸은 진짜 엄청 조금밖에 움직일 거리가 없었는데 이제 여기는 좀 원래 집에 있었던 것처럼 청소기도 돌리고 물걸레 청소기도 돌리고 막 이럴 수 있고 좀 공간도 더 분리가 돼 있고 이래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근데 확실히 집이 넓어지니까 청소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청소하는 걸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게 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느낌? 그래서 최근에 물걸레 청소기를 또 새로 구입을 했고요. 확실히 기계가 있으니까 청소하기도 더 편하고 청소하는 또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장비 욕심이 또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물걸레 청소기까지 샀습니다. 청소기를 원래 원룸용이라서 좀 저렴하고 그냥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은 걸 샀었는데 청소기는 지금 조금 고민 중이에요. 더 좋은 걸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이라인은 요거 사용해줄게요. 네이처 리퍼블릭 제품이에요. 클리오 제품을 또 거의 다 써가지고 요즘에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토니모리랑 네이처 리퍼블릭 거랑 클리오 거랑 번갈아 가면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꽤 많은 아이라이너를 발견을 해가지고 맨날 클리오 것만 보여드리지 않아도 괜찮아서 그건 조금 다행이에요. 그리고 제 이전 get ready with me를 보셨다면 저희 집에 다락방이 있다는 사실을 아마 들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다락방이 있거든요. 근데 다락방 크기가 꽤 큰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금 고민인 게 다락방에 이제 빔 프로젝터도 좀 설치를 해놓고 살짝 영화관이나 취미방처럼 꾸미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빔 프로젝터가 진짜 가격대도 천차만별이고 제품도 정말 천차만별이라서 무슨 제품을 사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 롬앤 팔레트에서 가장 어두운 컬러로 여기 라이너를 좀 풀어줄게요. 그래서 어쨌든 다락방만 꾸미면 이제 집 인테리어는 거의 끝이 났어요. 원래 사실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을 그냥 침실 겸 뭐 주방 이렇게 쓰고 옷이 있는 공간을 옷방 겸 작업실로 쓰려고 했는데 이제 부모님의 의견과 등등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가지고 그냥 이 공간을 이제 화장이랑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이제 장들도 조금 사고 주방이랑 이렇게 사용을 하기로 했고요. 옷방을 이제 침실방으로 사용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원래는 제가 책상에서 화장도 하고 작업도 하고 이랬었는데 아무래도 그게 공간 분리가 좀 안 되다 보니까 이번에 책상을 하나 침대에 들이면서 작업 공간과 이 메이크업하는 공간을 분리를 했더니 진짜 삶이 너무 쾌적해졌어요. 제가 아늑한 거를 좋아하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공간 확보는 좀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지금 얘기를 좀 조목조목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살짝 아무 말 대잔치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요즘 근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는 요거 사용해줄게요. 근데 요게 진짜 다 좋은데 너무 안 지워져요. 진짜 너무너무 놀랍도록 안 지워져가지고 오늘 엄마 집에 가는데 이걸 쓰지 말까 봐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다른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건데 잉크카라로 대체를 해서 써볼게요. 얘는 그냥 이렇게 평범한 솔을 가지고 있고요. 저 클리오를 쓸 때마다 진짜 아무리 아무리 녹이고 있어도 마스카라가 진짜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고정력이 물론 있는 게 좋기는 하지만 사실 너무 안 지워지면 세안을 할 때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아마 뭐 물놀이를 갈 때 쓸 수는 있겠지만 평소에 데일리로 매일매일 쓰기에는 살짝 좀 귀찮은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세안할 때 너무 안 지워져서. 근데 좀 번짐이 원래 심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립만 남았는데 립은 요거 써볼까 봐요. 라카에서 새로 나온 틴트고 smooth matte lip tint. 요건 리브 컬러인데 오늘 사용을 처음 해봐요. 오늘 뭔가 그냥 차분한 makeup이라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대충 컬러를 봤을 때는 말린 장미 느낌이거든요. 그러네요. 딱 요런 느낌? 이 제품이 되게 발림감이 엄청 신기해요. 뭔가 틴트 같은 그런 물틴트 느낌으로 발리는 느낌인데 살짝 오일감도 좀 있는 느낌이고 근데 또 오일 느낌은 아니고 여튼 그런 굉장히 특이한 제품인데 마르고 나면 확 밀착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느낌이 신기해가지고 요즘에 좀 써보고 있습니다. 지금 컬러는 한 요 정도 느낌인데 괜찮나요? 조금 더 진한 걸 올려줄까 지금 살짝 고민이 되는데 이게 완전히 마르기 전에 요거를 조금 올려볼까 봐요. 요거는 사실 그냥 립밤이에요. 3CE에서 나온 요런 하트 모양 립밤인데 구매한 지는 좀 됐거든요. 지금도 판매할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손에 묻혀서 사용해야 돼가지고 사실 그렇게 잘 사용한 제품은 아닌데 엄청 요런 핏빛 컬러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 안쪽에다가 쫙 올려갈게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네요. 역시 저는 조금 딥한 게 좋은가 봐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지속력이 조금 아쉬워서 단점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이런 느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 핀컬핀 꽂는 방법을 궁금해해주신 구독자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알려드리면 지금 안쪽에는 요 삐져나온 머리 때문에 그냥 조금 잡아놨었고 사실 그렇게 크게 뭔가 저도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 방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저는 6개 정도를 사용을 했어요. 일단 이거를 꽂을 때 여기 보면 컬을 좀 모양을 맞춰서 꽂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걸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얘가 이렇게 이 컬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유지가 돼요. 그래서 보통 저는 사실 미용사가 아니라서 저도 이게 이 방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여기 화장하면서 여기 볼륨이 안 죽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세로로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숨겨져 있는 게 보이죠? 근데 이게 이렇게 가로로 되면 가로? 이렇게 사선으로 되면 찝는 게 잘 효과가 없는 느낌이라서 이제 몇 번 좀 수정을 하면서 좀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하고 이제 여기에 이 컬 모양이 있잖아요. 이 컬 모양에 딱 맞춰서 모양을 잡아주고 얘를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지금 또 좀 웃기게 찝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컬 모양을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는 그냥 흘러내리지 말라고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도 잡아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인데 반대쪽 지금 여기 보시면 가로로 됐죠. 사실 이러면 효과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냥 잡아주는 용도로 사용을 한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컬 모양이 좀 잡히게끔 잡아놓은 상태인데 요즘에 여기 지금 볼륨 가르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둥글리면서 타고 있어가지고 댓글로 어떤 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한 방향으로만 가르마를 계속 타면 좀 그 부분 탈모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원래는 아예 정가르마를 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머리도 조금 더 가다듬고 옷도 갈아입고 돌아왔고요. 비록 집 전체 모습을 이번에 다 보여드린 영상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저의 이사한 집도 배경으로 한번 소개를 해봤고 makeup 영상도 오랜만에 찍어봤는데 어떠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좀 재미있게 봐주셨기를 바라고 저는 이제 친구랑 마저 좀 짐 정리도 하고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